어, 길이 측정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어, 옛날 사람들은 어, 이런, 어, 이런 어, 이걸 가지고 이제 끌고 가면서 얘가 얼마나 회전, 몇 바퀴 돌았느냐 가지고 길이를 측정했다고 하네요. 이름을 길이고자라고 합니다. 어, 다음에 나오는 이 내용은 교실에서 어, 직접 그 교실의 길이를 측정하지 않고 어, 좀 수학적인 방법을 비례관계를 써서 측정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각도기를 이용해 가지고 어, 교실 그 뒷벽까지 길이를 측정하는데, 어떻게 측정하느냐 하면 여기서 이제 이 각도기를 가지고 어, 교실 뒷벽까지 예, 어, 교실 뒷벽의 모서리가 이렇게 모서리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예, 각을 조절하는 거죠. 그렇게 딱 해가지고 각이 몇 도인가를 어, 측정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하면, 어, 각도기의 이 각을 세타라고 하고, 어, 각도기의 각을 세타라고 하는 거죠. 어, 각도기의 이 각을 세타라고 하고, 어, 각이 세타가 되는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어, 직각삼각형을 딱 그려 놓으면 바로 이제, 어, 이게 실제로 이제, 어, 이 H가, 어, 이 사람이 지금 보는 눈의 높이, 에, 에, 각도기로 보는 각도기가 있는 그 높이에 해당하겠죠. 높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요 각을 세타라고 한다면, 어, 요 거리가 이제, 에, 이제 이 각이 세타고 요 높이가 H가 되면 우리는 이, 이 H는 눈의 높이로 알 수 있는 거예요. 에, 그렇게 되면 바로, 어, A 대 B는 H 대 X, 어, 이런 관계가 성립하겠죠. 그죠? 예, 그래서 요 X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X를, 어, A분의 비에이치. 어, 길이의 측정과 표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이 쓰는 그 기준이, 예, 좀, 어, 기준이 정확하게, 어, 같지, 아, 기준이 문제가 좀 있어 가지고, 예, 화성 탐사선의 문제가 좀 발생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어, 시간의 기준은 우리가 이제 국제적인 표준으로 어, 이 초를 사용했는데, 어, 길이의 기준은 표준은 미터를 사용합니다. 미터를 사용하는데, 어, 일 미터는, 일 미터는 이 파리를 통과하는 자오선상에서 지구 둘레의 이 사천만 분의 일, 이거를 이제 일 미터로 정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 길이를 정확하게 나타내는 어떤, 어, 표준의 원기를 만들었죠. 예, 백금과 일리듐으로, 어, 예, 합금으로 된 정확한 일 미터짜리 원기를 만들고 그걸 세계에 예, 그렇게 보급하고, 우리나라에도 이제 표준과학연구원에 이것이 있습니다. 어, 일 미터를 그 이렇게 백금과 일리듐, 이리듐을 사용해서 일 미터를 이렇게 정해 놓으면 이게 온도에 따라서 일 미터가 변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정확한 표준을 만들 필요가 있어서, 어, 이 일 미터를 진공에서 크리톤 원자가 내는 빛의 그 빨간색 파장의, 어, 요거 배로 이렇게 정의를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여러분들 그 이 거리나 시간은 상대론에서 보면 절대적인 어떤 기준이 없어요. 어, 그래서, 어, 이 거리라는 것이 절대적인 기준이 없, 없으니까 빛으로서 이제 거리의 절대적인, 어, 거리의 그 기준을 정해버리는데요. 빛의 속도가 일 초에 약 삼십만 킬로, 삼억 메다를 가는 걸로 대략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 미터는 빛이 한 삼억 분의 일 초 정도의 간 거리라고 정의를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빛은 일 초 동안에 요 거리를 갑니다. 요 거리를 가니까, 어, 요 거리를 가는 동안에 <clears throat> 이 걸린 시간, 어, 그것을 우리는 일, 어, 그, 그 거리를 요것분의 일 초 동안, 어, 가는 거리를 일 미터라고 정한 겁니다. 어, 우리나라에 있는 이 미터 원기입니다. 요거는 이리듐과 백금으로, 예, 합금으로 된 거고, 우리나라에 이제, 어, 사용하는 이 미터 원기 아주 정확한 거죠. 어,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어, 진공에서 아이, 아이오딘 안정화 헬륨 네온 레이저의 파장을 이용한 이런 미터 원기를 사용했습니다.
어, 참고로 영국의 길이 다, 단위로 일 야드는 어, 삼 피트고요. 삼십육 인치고요. 영 점 구일사 미터가 되겠습니다. 참고입니다. 어, 위도와 경도를 좀 이야기하겠는데요. 지구 중심으로, 어, 부터 이제, 어, 그러니까 이 위성과 경선이 예, 각각의 기준선과 이루는 각도를 위도와 경도라고 하는데요. 다시 말하면 이제, 어, 여기서 지구를 이렇게 잘랐을 때, 어, 요렇게 그려지는 선, 그러니까 요걸 경선이라고 하고요. 어, 여기서 이제 요, 요각, 요각을 끼 위도가 되겠습니다. 위선이라고 하고, 요 각도를, 어, 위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했을 때 이제 본초 자오선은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 그리니치 천문대가를 통과하는 자오선, 그걸 이제 본초 자오선이라고 하는데, 그리니치 천문대에서 몇 도 각이 이렇게 떨어졌느냐 하는 것을 이렇게 경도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 이 동쪽으로 몇 도, 이쪽으로는 서쪽으로 몇 도 이렇게 나타냅니다.